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한 지 이제 2주가 넘었습니다. 당시 항공기가 로컬라이저, 즉 방위각 시설이 설치된 콘크리트 둔덕에 부딪혀 인명피해가 커졌는데요. 김해공항에도 이런 곳이 두 곳이 발견돼 안전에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조민희 기자입니다.
지난해 탑승객 179명이 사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당시 항공기는 동체 착륙에 성공한 지 불과 2분 만에 방위각 시설이 설치된 콘크리트 둔덕에 부딪히면서 폭발했습니다. 사고 이후 국토부의 특별안전점검 결과 김해국제공항 내 활주로 두 곳에도 방위각 시설을 받치는 콘크리트 지지대가 드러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2017년 7년 간격으로 설치된 이 지지대 두 개는 최대 85cm 높이와 두께 이중으로 설치돼 있습니다. 비상사태 시 비행기 바퀴나 동체가 이 단단한 구조물에 걸리면 또 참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 높이 같으면 비상 착륙할 때 비행기가 장애물에 부딪혀서 전복되는 거죠.
한국공항공사는 국토부 조사에 협조하겠다는 입장만 내놨습니다. 규정에 맞게 설치됐는가를 두고선 국토교통부는 무안공항과 마찬가지로 구조물 재질이나 안전구역 범위에 대해 규정이 없거나 법적 하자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거리에 대한 규정은 일단 위반이 없는 거고 재질은 안전구역, 중단 안전구역 바깥에 있는 것은 재질에 대한 규정 자체가 없어요.
네.
하지만 국내 항공법 규정을 두고 해석 논란이 잇따르는 상황. 당장 안전성 확보를 위한 대책 논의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법제처가 해석을 해야 되는 장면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지면 밑으로 숨겨라 뭐 그런 수도 있겠고, 아니면 완전히 콘크리트는 드러내고.
국토부는 특별점검 결과를 종합해 올해 안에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지만 우려는 여전합니다. MBC 뉴스 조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지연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부산에서도 맞불 집회가 이어지고 곳곳에서 고소 고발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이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 부산에선 서면을 중심으로 체포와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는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당장 체포하라!
이에 맞서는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도 도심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2일에는 야당 규탄과 탄핵 무효를 촉구하는 집회가 잇따랐고 어제도 대통령 지지자들의 집회가 이어졌습니다.
범죄자 이재명을 즉시 구속하라!
고소 고발전도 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지난달 28일 국민의힘 박수영 국회의원은 대통령 내란 혐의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며 장시간 사무실에서 대치한 6명을 업무 방해 혐의 등으로 고발했고, 고발을 당한 당사자들은 국회의원의 입장을 물은 건 당연한 시민 권리였다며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반하장격인 박수영 의원 측의 고발 조치는 무고죄에 해당할 것이므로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는 엄중 경고를 하는 바입니다.
진보당 부산시당은 앞서 대통령 체포 시도를 막기 위해 서울 한남동 관저에 모였던 국민의힘 박성훈, 정동만 국회의원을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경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부산 도시철도에 멧돼지가 또다시 나타났습니다. 석 달 전엔 승강장으로 난입해 탑승을 기다리던 승객 한 명이 다치기도 했는데요. 이번엔 선로를 3시간가량 활보하다 달아났습니다. 이승엽 기자입니다.
부산 도시철도 1호선 선로. 달리는 열차를 향해 무언가 달려옵니다. 열차 전조등에 비친 건 다름 아닌 멧돼지. 서로 부딪힐 뻔한 아찔한 상황이 빚어졌고 이 여파로 열차는 서행했습니다. 구서역과 두실역 사이 선로에서 처음 발견된 멧돼지는 남산역 인근까지 이동했고 이후 해당 구간을 서성거리다 노포 차량사업소로 이동했습니다. 약 3시간 동안 선로를 활보하던 멧돼지는 이곳 노포 차량사업소 정문을 통해 빠져나갔습니다. 다행히 큰 피해는 없었지만 선로를 오가는 과정에서 서행 중인 열차와 부딪히기도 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야산과 인접한 노포 차량사업소를 통해 들어온 것으로 추정하고 선로 진입 경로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밀 점검을 했는데 철조망이 다 둘려 있고 멧돼지가 들어오는 흔적은 지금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정문 같은 경우에는 야간에 폐쇄를 해서 아예 그 멧돼지가 출입할 수 있는 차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0월엔 도시철도 2호선 호포역 승강장에 멧돼지가 난입해 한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선로가 길이잖아요. 사람도 길 따라가잖아요. 짐승들도 길이 아닌 데를 잘 가진 않아요. 먹이가 부족해지는 시기긴 하죠. 평소보다는 행동권이 확 넓어지긴 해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사냥개 활용이 금지되면서 지난해 부산의 멧돼지 포획 건수는 전년 대비 34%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겨울철 먹이를 찾아 내려오는 멧돼지 출몰은 더 잦아질 것으로 보여 피해 예방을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세엽입니다.
비상계엄 여파 속에 체감 경기가 최악의 상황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 설 차례상 물가는 역대 최고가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물가에 지난해 장마와 한파까지 겹치면서 과일과 채소값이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설 성수품을 준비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부전시장. 명절 대목이지만 상인들 얼굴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장마와 한파로 생산량이 줄면서 높아진 물가 때문입니다.
어렵지. 이게 소비가 많이 돼야 되는데 소비가 너무 비싸니 제사 3개 쓸 걸 한 개 쓴 그런 사람들이 주로 많고.
한국물가정보에 따르면 제수용 과일과 채소값은 지난해보다 최대 무려 2배나 올랐습니다. 그나마 저렴한 전통시장에서 구매하더라도 올해 설 차례상을 차리는 데만 30만 2,500원이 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20만 원대였지만 올해는 30만 원을 넘어섰는데 대형마트의 명절 제수 비용은 올해 40만 원을 웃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배 한 알 가격이 2만 원인 게 너무 비싸고 생각보다 과일 가격이 서민들이 사 먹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부산의 경우 동남지방통계청 조사에서 지난달 부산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석 달 만에 1%대에서 2%대로 높아졌고 신선식품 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 대비 4.6% 높아진 바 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맞춰 고객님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함과 동시에 직접 산지와의 계약을 통해서 단가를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유통업계는 배추와 무 비축 물량 11,000톤을 방출하고 온누리 상품권의 할인율을 높여 판매하는 등 대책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
네, 이번엔 부산 시내 도로 교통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교통정보센터에서 배은지 교통캐스터입니다.
네, 화요일 아침 출근길 시내도로 상황입니다. 먼저 동서고가도로 도심 방향 주례 나들목에서 주례 방임터널 쪽으로 수월하게 지나겠고요. 반대 외곽으로 진양나들목에서 옛 개금요금소 쪽으로 지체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 동구중앙대로 좌천 삼거리에서 초량교차로 쪽으로 이동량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연수로 신리 삼거리에서 배산역 쪽으로 신호 한 번에 지나겠고요. 부산 진구중앙대로 송공 삼거리에서 삼전교차로 쪽으로 이동량 꾸준합니다. 또 연제구 중앙대로 시청에서 연산교차로 쪽으로 수월하게 지나겠습니다. 이어서 충렬대로 만덕 2터널에서 미남교차로 쪽으로 신호 한 번에 지나겠고요. 만덕대로 만덕성당에서 만덕교차로 쪽으로 수월하게 지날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충장대로 좌천고가교에서 제5부두 사거리 쪽으로 소통 원활하고요. 부산 중구중앙대로 부산 우체국 사거리에서 영주 사거리 쪽으로 제속도 내며 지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경찰청 교통정보센터에서 배인지였습니다.
동해 심해 석유가스전 개발 사업 대왕고래 탐사 시추가 시작되면서 포항의 홍게잡이 어민들이 어업 피해 보상을 요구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석유공사 측이 뒤늦게 어업 피해 보상을 위한 용역 조사를 대책으로 제시하고 나섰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대왕고래 탐사 시추가 시작된 포항 구룡포 앞바다. 홍게잡이 등 어선 40여 척이 시추선 주변을 둘러싼 채 해상 시위를 벌입니다. 석유공사가 충분한 협의 없이 시추를 강행하자 수억 원에 이르는 하루치 조업 손실을 감수하며 집단 행동에 나선 겁니다. 이후 석유공사 측은 뒤늦게나마 어업 피해 보상을 위한 용역 조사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어민들은 최근 어획량 감소로 심각한 경영난에 직면해 있다며 일정 부분이라도 선지급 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용역이란 이 자체가 6개월도 걸리고 1년이 걸리는데 그동안에 우리 어떤 어선들이 또 부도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분명히 뱀의 때가 그렇게 될 겁니다.
포항은 국내 홍게 생산량의 60% 이상을 차지하는데 최대 성어기에 두 달 가까이 조업에 지장을 받는 데다 무엇보다 시추 해역이 국내 최대의 홍게 황금어장이라는 겁니다. 시추 지점을 기준으로 반경 20~30km 해역에서 잡는 홍게가 전체 어획량의 최대 50%에 달한다는 게 어민들의 주장입니다. 어민들은 시추 허가를 내준 포항지방해양수산청의 잘못도 지적합니다. 어업 피해 용역 조사를 사전에 하도록 강제하지 않았고 어업 피해 사전 예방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는 등의 허가 조건을 엄격하게 챙기지 않았다는 겁니다.
해수부 어떤 하고 해수청하고는 거의 우리가 요구를 해가지고 만난 편이지 지금까지 어떤 해수부에서 어떤 그 답을 못 내고 있습니다.
대왕고래 시추에 따른 어업 피해 문제는 이미 국정감사에서 제기됐고 당시 해양수산부 장관은 현장의 목소리를 듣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적절한 피해 보상 방안 없이 시추를 강행한다 그러면 어민들한테는 이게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민들의 이런 고통을 좀 현장에서 한번 목소리를 들어봐 주시고.
환경에 대한 부분하고 어업에 대한 부분은 현장의 목소리를 충분히 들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예, 꼭, 예.
포항의 홍게 어획량은 2023년 2,600여 톤에서 지난해 1,900여 톤으로 26% 감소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민들이 체감하는 시추에 따른 어업 피해는 더욱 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네, 어젯밤 9시 19분 일본 미야자키현 미야자키시 남동쪽 22km 해역에서 규모 6.9의 지진이 발생해 부산에서도 진도 2의 흔들림이 관측됐습니다. 부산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부산에서도 지진을 느꼈다는 신고가 18건 접수됐으며 다행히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진도 2는 조용한 상태나 건물 위층에 있는 소수의 사람만 느끼는 정도입니다.
부산교육청이 학교 급식 환경 개선을 위해 올해 1,017억 원을 투입해 급식 종사자 증원과 노후시설 교체, 조리 환경 개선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특히 급식 종사자 건강을 위해 조리흄 제거와 근무 환경 개선에 집중하고 조리 로봇 도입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또 조리 종사원 100명을 증원하고 2026년까지 모두 300명을 증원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시는 어제 오전 부산 이전 공공기관 13곳의 기관장들과 간담회를 갖고 금융과 해양, 영화 등 핵심 산업 발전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 지역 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인 라이즈 사업과 연계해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공공기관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로 했습니다. 부산해양수산청과 부산항만공사 등 부산 지역 해양수산 관련 기관들은 어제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에서 해양수산가족 신년 인사회를 열고 해양수산업계와 부산항의 발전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항만과 해운, 수산 분야 관계자 250여 명이 모인 가운데 참석자들은 해양수산업이 경제위기 극복과 지역 발전의 동력이 될 수 있도록 다짐했으며 새해 축하 행사와 기념 촬영 등이 이어졌습니다. 금정경찰서는 60대 보행자를 오토바이로 치어 숨지게 한 혐의로 20대 남성을 불구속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11일 오후 2시쯤 금정구의 건널목이 없는 왕복 2차선 도로에서 길을 건너던 60대 여성을 오토바이로 들이받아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비번일인 소방관이 목욕탕에서 응급처치로 심정지 환자를 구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남부소방서에 따르면 지난 3일 저녁 6시 반쯤 아파트 목욕탕을 찾은 남부소방서 박문혁 소방교가 탕 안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된 80대 환자에게 신속하게 119 신고를 요청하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습니다. 다행히 환자의 호흡과 맥박이 정상으로 돌아와 119 구급대에 의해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환자 상태는 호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항소 3회 1부는 요양병원에서 다른 환자들을 흉기로 위협하고 난동을 부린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은 60대 남성에 대해 항소를 기각하고 원심 판단을 유지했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해 6월 동래구의 한 요양병원 옥상에서 담배를 피우던 60대를 폭행하고 같은 병실 환자들에게 흉기를 휘두르며 위협하거나 병실 집기를 파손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 남성은 지난 2008년 살인죄로 징역 15년을 선고받고 복역했으며 출소한 지 10개월 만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